아니 어떻게 멀쩡한 상하이가 하나도 없냐. 이거 레전더리 매물 전체거든? 법사템 삽니다. 이렇게 할 게 없으면은 진짜 직접 가게야? 자, 오늘 할 거는 이제 네, 지금까지 했던 템 세팅에 이어서 3일차인데 3일차로 이제 다른 부위들도 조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요일이다 보니까는 좀 직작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오늘 스타포스 30% 할인이죠. 스타포스 30% 할인 아닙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빨리 얘기해주세요. 저 잘 몰라요. 30% 할인 맞죠? 네, 스타포스 이벤트를 좀 활용할 수 있으면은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럼 나머지 부위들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이제 모자 같은 것도 작을 좀 새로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모자 30% 작 새로 해주는 것도 오늘 일요일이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일단은 아이템 매물부터 그럼 먼저 보죠. 그 상하이. 자, 상하이가 더니치였지. 더니치. 아, 이거 왜 이렇게 눈이 침침하지 오늘? 안경을 쓰고 와야 되나? 아니, 안경 사러 가야 되는데, 안경 바꾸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눈이 너무 잘 안 보여가지고 슉슉. 아니 어떻게 멀쩡한 상하이가 하나도 없냐. 이거 레전더리 매물 전체거든? 이게 스타포스 하려면 적어도 윗잠이 그래도 뭐 27%에 에디 2.5줄 뭐 이렇게 되면은 내가 한번 건드려 볼만한데, 추업 괜찮고 이러면은 상하이는 건드릴 게 없고. 자, 일단 그러면은 모자 작부터 좀 새로 해주도록 하죠. 네, 모자 작부터 조금 새로 해줄게요. 성공. 그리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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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어요. 네, 이렇게 작 끝내줬습니다. 와, 30% 작 이거 더럽게 힘드네 진짜. 네, 이렇게 30% 작 끝내줬습니다. 조금 가격이 많이 들긴 했지만은 그래 뭐 나쁘지 않았어요. 모자는 이렇게 완벽하게 직작을 해줬고, 그러면은 이제 다른 부위를 봐야 되는데, 자, 어떤 부위가 있을까? 17 유니크 견장도 사시나요? 한번 봅시다. 15%의 에디가 작이 없고, 자그 이거 무슨 작이야? 아, 준작이구나. 준 30% 작이구나. 네, 가격 여쭤보겠습니다. 얼마입니까? 10억 정도 어떠십니까? 바로 go! 바로 go! 산다! 내놔! 오케이, 네, 이렇게 10억에 17성 매직 숄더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아주셔서. 오케이. 네, 이제 견장 요거 이제 앱솔 견장 10억에 구매했고요. 그럼 요거를 수액큐 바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놀긍을 해줄 필요 없지. 그냥 쓰다가 팔면 되지. 굳이 뭐 여기에다 놀긍할 필요는 없죠. 자, 여러분 나머지 부위도 구매합니다. 베라 서버에 혹시 템 파실 분 있어요? 그거 사야 돼. 여러분 자석펫 이름 뭐지? 자석펫 하나 사야 됩니다. 여러분 자석펫이랑 그거 펫 이름 보고 오자. 그러면 자, 일단은 펫 장비 마력 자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마력이 몇이 붙을지. 마력 한 30 이상만 붙어줘도 정말 괜찮은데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펫 try? 응, 아니야. 아, 마력 2. 아, 마력 2. 아, 마력 2.
아, 그 마력 2. 아, 마력 2. 아, 슉슉. 법사템 삽니다. 법사템 삽니다. 하, 제발. 아, 근데 진짜 다른 부위는 이게 너무 템이 없으니까는 진행이 좀 안 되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 뭘 할 게 있어야 좀 진행이 될 텐데 말이죠. 너무 할 게 없네요. 이렇게 할 게 없으면은 진짜 직접 가게요? 만약에 신발이 토드템이, 그러니까 신발 에디 세 줄 토드템이 있으면 직작함. 4퍼에 10, 10. 아, 이거 28억에 있거든? 자, 그러면은 이제는 추업 좋은 거 있나 보자고요. 메이지 슈즈. 아, 없어? 뭐지? 아, 42 6퍼가 끝이야? 신발이 왜 추업 좋은 게 극추가 없지? <laughs> 깡추 보자, 깡추. INT 140. 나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INT 120급이 6억 4천에 있다고 그랬는데 자기대 있어. 씨바. 아, 이 없어. 예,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추업은 직작을 할 수가 없잖아. 추업은 이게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추업은 뭐 강한 불이 무한한 것도 아니고 추업은 뽑을 수가 없어서. 네, 성배 봅시다. 야, 이거 72 5퍼 3억 3천이면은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나이스. 좋구요. 성배도 사줬고요. 성배는 바로 골랐네요. 아, 야, 이거 신발 직작하려는데 직작할 것도 없고. 아, 진짜 정말 더럽게 빡치네요. 이게 모자는 에디 세 줄이 있어도 직작할 수가 없는 게 모자는 에디를 레전을 보내야 돼가지고. 아니면은 상하이도 한번 볼까? 아, 상하이 메모리 없어요. 추업 좋은 거 없어. 로브도 없네요. 아, 슈발. 아, 슈발 할 게 없어요, 여러분. 좀 약간 여기에서 명답을 주실 분 안 계십니까? 뭐 굳이 할 거라 해봐야 그냥 숄더 18성 보내보는 정도. 근데 이거 뭐 이거 18성 보내봐야 크게 의미가 있겠냐고. 뭐 이거 그냥 18성 보내면 되는 거긴 한데, 그냥 이거는 이게 잠재가 유니크라서 와, 이거 그냥 씨발 18성 진짜 같네. <laughs> 슉슉. 자, 이렇게 된 이상 답이 없다. 예, 이렇게 된 이상. 야, 레전더리 가야 돼, 제발. 아, 레전더리 보내주세요, 제발. 예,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기를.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기를. 레전더리 가면 돼. 자, 스타포스 이벤트 때는 큐브진이 더 잘 되던데, 그죠? 국룰이죠? 예, 국룰이죠, 국룰이죠. Legendary, legendary, legendary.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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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자, 마력 한 줄. Yes! 슉슉. 아, 좋은 선택이었다. 20개? 네, 20개 만에 레전더리 보냈습니다. 네, 와, 나이스. 아, 너무 이득 보는데, 이거? 아, 근데 아직 옵션 안 띄웠으니까는 옵션을 띄워야 끝나는 거죠, 여러분. 아직 옵션 띄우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자, 크삼에 한 줄만 띄워주면 돼요. 근데 이게 크뎀 3퍼가 첫 줄도 잘 안 뜨거든. 자, 근데 원래 이거 3퍼에 한 줄 띄우는데 막 몇십만 원 먹고 이런 경험도 있기 때문에. 자, 마력 한 줄. 엠블. <gasps> 슉슉. 네, 아 이거 옵션도 빨리 떴는데? 야, 크뎀 3 뜨자마자 INT 5% 떴어. 크뎀 3% 뜨자마자 INT 5% 떠가지고, 보통 네, 뜰 때도 크뎀 3%에 막 마력 12라든지 막 INT 플러스 1 이런 거 같은 거 막 뜨게 되면은 싸베반데, 예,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게 되네. 이렇게 장갑도 완전 종결 내버리고요. 아, 이거는 무조건 이런 거 껴주면 이제 겁마 가야지. 지금 완성된 템들은 진짜 좋아. 장갑 지리고, 무기도 지리고, 일추 보공이고, 뭐 엠블럼도 쌉지리게 만들었고요. 자, 그럼 이제 고학의 더니치 판다고요? 바지 파세연 20성인데, 예, 20성인데 한번 물어봅시다. 야, 20성이잖아. 22성 보내야지. 70에서 80 생각 중이라고? 나쁘지 않은데? 혹시 65억 가능하세요? 물어보죠. 자, 이거 맞죠? 오케이. 자, 샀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65억에 사왔습니다. 아, 이렇게 간단하게 끝난다고? 이렇게 간단하게 22성을 보낸. 슉슉. 아, 그거 감안하고 산 거잖아, 그지? 감안하고 산 거니까는. 슉슉. 자, 10성 벨트 구매해주고. 자, 벨트 샀다. 와, 짝짝짝짝. 11 맛 안 봅니다. 벨트는 10성 끝이에요. 끝이에요. 아, 이거 실수했잖아 또. 여러분, 우리 하이나 좀 제대로 해봅시다. 하이나. 오케이, 맞췄고. 이런 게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막, 자, 여기에서 성공하면은 다시 누릅니다. 실패하면 끝낼 거야 그냥. 슉슉. 레전더리. 자, legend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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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원래 스타포스 이벤트 날에는 큐브가 존나 잘 된다는 그런, 네. 자, 레전더리 레전더리 반짝. 이거지. 레전더리 계절 같죠? 30%, 30%, 30%, 30%, 33% 각. 33%? 36%? 이탈 30%. 지렸다. 이거 아니냐 이거. 야, 이거라고 이거. 여러분, 이거 아닙니까? 30% 이탈. 아, 이거지. 이거지. 스타포스가 안 됐던 이유가 있었네. 예, 여러분 어쨌든 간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